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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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오늘은 컬러 저번에 진행하던 거 중간에 막혀가지고 저희가 해결책을 또 알아왔고요. 근데 알아오는 과정에서 저희 같이 방송하는 멤버인 녹화 같이 하는 누나인 폰코 누나가 컴퓨터가 컴, 컴퓨터가 아야 아야 해버려서 오늘은 새로운 사람을 데려왔습니다.
우리 썸네일러.
대타 인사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씨발 가리지 마!
<laughs> 야
<laughs>
<laughs> 이쪽 아니 아니 그쪽 말고 그쪽
여기 이거 보고 있어야지.
여기다, 여기죠, 여기죠, 여기죠.
말고요 그쪽 말고요.
아 여기.
아니야 엉덩이 보여주지
아니
<laughs>
말라고.
<laughs> 여기,
여기 보면
이쪽 이쪽.
여기?
돼요. 하늘, 하늘, 하늘.
예, 그렇지 그렇지. 하늘을 봐 하늘을 봐 하늘을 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안녕하세요. 어 김이 김 김 김어린입니다. <laughs>
와, 와, 어린이다.
네 안녕하세요.
와, 어, 어. 와, 어린...
그 제 지인이고요. 뭐 트위치에서 방송하고 있긴 한데 방송은 열심히 열심히 안 하기 때문에 그 소개는 안 하도록 하고요. 네, 김어린이라고 하는 친구입니다.
맞아요.
폰코 누나 대타로 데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처음 녹화지만 김어린이 주인공인 시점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휘. 큐큐. 큐큐.
와, 주인공이다.
아 주인공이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거 영상을 봤는데,
저희 네. 네.
자, 저 들어오시죠.
네.
네.
어, 여기서 일로 갔다가,
안내, 안내해주세요. 안내해주세요.
네, 제가 이제 영상을 봤기 때문에 어디 있는지.
음, 맞습니다. 사실 이건 폰코 누나가 찾았지만, 네, 갑시다.
네, 아, 저도 찾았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예, 자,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보시면은 아주 희미한, 엄청나게 희미한 저, 저 박스가 보이시나요?
<laughs>
색깔이 다른
이거 보여?
오오오.
난 안 보여.
저 안쪽에, 아, 완전 좀 다른, 나무들과 다른.
안쪽에? 아 그렇네. 아 나와 봐요 선생님.
보인다고? 아니, 안, 아니.
에휴, 그것도 못 보고, 아유,
내가
여기 안쪽 있잖아.
정말.
녹화인데! 아니, 어.
<laughs>
내가 녹화 시점인데.
뭐라고?
안 보여.
저거 보이냐고? 이게 안 보이자, 이게 안 보여?
혹시 노안
아, 우와! 우와!
그래, 그거라고. 저거 안에 있는 거, 저거, 이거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님들 이게 말이 돼요?
저기 있습니다.
김어린이. 그러니까 여기 상자가 있어요. 그래서 이 상자를 찾아야 여러분들 탈출맵 진행이 됩니다. 여기 있다는 점 한 번 더 알려드리고, 이 점수는 형이 먹고, 형이 점수 계속.
그 이림 이림님.
오케이.
예.
이걸 못 찾으셨어요?
아니 근데 싸가지 없는
그러게 말이에요. 정말 이것도 못 찾다니.
되게 되게 눈이 노안이신 게 아닌가.
싸가지 없는 새끼.
예.
싸가지 없는 새끼. 아, 오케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네, 이 두 번째 열쇠 찾았으니까 진행하도록 합시다. 가자!
레고 레고.
가자, 가자.
이게 원래는 저희가 첫 번째 열쇠를 찾아가지고 저기 꽂고 두 번째 열쇠를 찾아가지고 저기 꼽았어야 했는데 두 번째 열쇠 힌트가 힌트가 없었어 그냥.
맞아, 맞아.
그러니까 저기서 멘트만 있고 너는 나중에 이거 혼자 진행해, 알겠지?
아 근데 아무리 그래도 저 정도면.
뒤졌어 진짜.
<laughs>
음, 갑시다.
<laughs> 오.
아, 드디어 폰코 누나 미안해 우리끼리 해서.
야, 가자, 드디어 이곳으로 왔어.
누나 다 여기 여기 점 여기 샤커 여기.
먼저 갈게, 우리.
누구도 하고 싶었겠지만 우리끼리 할게.
요. 포인트, 포인트. 이거 뭐야?
뭐야, 장기 기증 자동 예약기.
오, 장기 기증. 어?
나는 얘 누르고 싶지 않아.
너의 장기를 기증해줘, 김일이.
아니, 물론 여러분 장기 기증은 좋은 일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좋은
좋은 일 많이 해줘.
그러면은 이제 일 인 일 인이가 대표해서 장기 기증하자.
일이니까 빨리 누르세요.
와, 많이 해줘.
우와.
나는
니,
야, 여태 잘 먹고 잘 살았잖아.
난 세계적 난 세계적의 요정 김혜림. 난 요정으로서 다른 사람들이랑 성기가 안 맞아요.
아니, 요정이면 죽지도 않겠는데 빨리 장기 기증해.
너의 장기도 나의 장기. 오,
어 어 뭐야
오,
오, 뭐야.
여기 어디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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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이게
아, 내가 이거?
주인공이야.
좋아. 이제 이곳이 마지막이라는 거지?
주인공이에요.
그러지, 마지막인 거지.
어어. 어.
단서가 총 여섯 개인데 이것을 두 개가 감지됐어.
요정씨.
저런 양식의 건물을 보니까 일단 여긴 아시아 같은데 오!
오.
오,
어 괜찮은데?
오.
빨리 읽어줘, 읽어줘. 오, 읽어줘.
아, 설마 중국은 아니겠지? 아니겠지.
오.
뻘겋지 않잖아.
아니겠. 어, 그, 아,
<laughs>
<laughs>
예,
어, 이거, 이 색깔, 어.
그지?
그러지. 이 세계는, 이 세계는 컬러가 없어요.
어,
예.
아, 그래요?
저, 저 앞에 뭐야, 저거.
아.
뭐야,
어.
저 앞에 저거 뭐야.
뭐야?
야 미친 잠깐만. 어 뭐야?
저 동상은.
아니, 여긴?
아니?
여기 북한이잖아. 이거 맞냐고. <laughs>
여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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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문제 있어?
아니.
이거 모른 척하네 요정 새끼가.
<laughs>
문제라도 있나요?
<laughs> 남한 사람은 여기 오면 죽는다고.
괜찮아. 어차피 사람도 없잖아. 그냥 빨리 단서만 찾아서 떠나면 되잖아.
아니 말이야 쉽지.
감자,
난,
말이야 쉽지.
감자.
난 세계적 요정 김이림으로서 저런 거 몰라요.
와 감사.
대홍단 감자.
<laughs>
감정, 감정,
언.
근데
감정, 에?
요정이 마음에 안 드는데 어떡해요? 아.
감정, 감정,
<laughs>
<laughs> 요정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감정.
어, 역시.
너무너무 좋아요. 근데 어째 여기는 아무것도 없냐?
북한이라서? 아니 모른 척하는데요 요정이? <laughs> 요정 요정이
볼수록 특이하네.
요정이 왜 아는 게 없어.
한국 사람 같은데.
<laughs>
요정은 그런 거 몰라.
<laughs> 그렇긴 하지. 아이 그런 말 하지.
요정은 아무것도 몰라.
핵꿀밤.
읽어줘, 형.
위에 현판의 자를 모르신다면 유튜브나 구글에 어디다 대고 우리 영해 불질이야 라고 검색해보세요. 지금 앞에 이 건물은 평양에 있는 조선중앙역사박물관입니다. 이 건물도 궁금하시면 검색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야, 뭐야
우와.
아, 설,
이거.
실제 있는 건물인가 보다.
설명은 안 붙어있나 보네.
핵꿀밤 뭐야 이거. 핵꿀밤. <laughs>
핵꿀밥? 핵꿀밥 이거 아닌가? 핵꿀밥 이거 아닌가?
오지마, 오지마,
핵꿀, 핵꿀,
<laughs> 아 근데
오지마,
핵꿀밤을 위한 <laughs> 완벽한 준비.
<laughs> 어 완벽하다.
오지마,
<laughs>
아 근데 나 배고픔이 나 소세지.
오지마.
어?
자자자.
어,
나 나 배고파.
완벽한 준비.
까비.
많이 드세요.
오지마, 오지마.
냠. 감사합니다.
나한테서 떨어지란 말이야.
아 이걸 눈치채네. 이래서 눈치 빠른 요정이라.
나 같은 소중한 요정한테 그럴 게
요정씨. 눈치만 빠른 요정이야.
이래서 눈치 빠른 요정이라.
있습니까? 정말로. 여기다.
아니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네. 단서가 있는 거 확실하지?
그러게.
당연하, 당연히 있지.
이 강이 대동강이었거나 대동강이었나? 아무튼 여기까지 와 버렸네?
<gasps> 대동강?
저게 뭐가 있는데?
어, 뭐야 이거?
어 저 저 저 저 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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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뭐야 저거? 대동, 대동강이 뭐야?
여기 뭐 버튼 또 뭐 버튼 있어. 혁명의 단추?
야 이거 안 돼! 야 이거 누르면 안 돼!
이거 이거 건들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야 이거 건들면 좆될 것 같은데 느낌이? 쎄하잖아 지금!
와.
나만
뭐야 건들?
<laughs> 우와.
쎄해?
<laughs>
언니!
나 몰라.
나만, 나만 불편해?
나 몰라. 요정씨가 해줘. 나 몰라.
아 요정은 안 죽잖아. 요정이 하자 대표로.
잉, 나는 이 세계에 대해서 몰라요. 몰라요.
아이 모 모른 척 오지게 하네.
요정씨.
어?
뭐야?
뒤에서 뭔가 열리는 소리가 났다.
오 쉣.
어, 뭐야?
뭐야? 우리 우리
나,
야 이거 기가 장난 아닌데?
혁명하러 가는 거야?
야 요정아 가자.
나는, 난 저기 가운데 열리고 핵폭탄 나오는 줄 알았네.
날래
아니었네.
날래 날래 가시라오.
<laughs>
다행이더만.
날래날래 가시라우 동무.
날래 날래 가, 가시라오. 동무
아니, 새끼들 혁명의 단추 누르더니 북한인이 돼버렸네.
우와. 뭐야 이거?
혁명이래요. 어, 뭐야 이거? 오,
감자 공장 아니냐? 오!
어 그렇네?
이것이 진짜 대홍단 감자?
감자들이 존내 많아.
야 근데 감자가 네모네모한데?
와!
동글동글이 아닌데?
<laughs>
어,
그 네모네모 왕감자라 해야 되나 우리 이제?
여기도 감, 여기도 감자. <laughs>
감자.
네모네모 왕감자.
감자가 네모냈어.
아, 점수차다, 점수차다.
태영아 감자.
점수가 있지 않을까?
와, 여기 자동화 기계 잘 돼 있네, 여기.
야 상자 다 뒤져.
아, 점수 먹고 싶어요.
야 저기 레버 있다.
어, 뭐야?
어디?
헉,
어디? 어디?
여기,
오,
여기, 여기
여기 앞에, 앞에.
뭐야?
레버가 있어.
그리고 여기 안쪽에 상자도 있는데?
건드려.
이거 더 보고 갈까?
응?
아니면은
어, 뭐야?
뭐야, 양쪽에 있는데? 양쪽에.
어 그렇네.
여기도 레버가 있어요, 여기.
양쪽에 있네.
그거 눌러봐. 나 방금 여기 레버 눌렀어.
엥?
어 뭐 없는데?
엥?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데?
엥?
뭐지?
뭐야?
야 저기 상자, 상자.
어디, 어디, 어디?
뭐를 잘못된 거야? 수레를 넣기 순서에 틀리면은 위에 보이는 상자 안에 대홍단 감자를 하나 넣어주세요.
아 이게 아 여기 앞에도 레버가 있거든요.
뭐, 보시라요.
이거 해서 수레 이거 옮기는 것 같은데? 이게 차례대로
아.
네.
눌러야 되는 그런 것 같은데?
아, 번호가 적혀있네. 일, 이,
그죠, 그죠.
음.
삼, 사, 오, 육. 오.
그래서 단서를 찾아내나 보네.
음. 이거를 누르면 아무것도 안 되죠? 이걸 눌러도 아무것도 안 되죠? 음, 소름 끼치네.
어 아니면은 이걸로 수레를 왔다 갔다 하는 건가? 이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거 뭐 어떻게 어, 너무 단서,
감자를 넣어야 하나?
어 그런가?
단서는 좋은데 아무것도 안 가르쳐주면은 저희는 뭘 할 수 있나요?
어 음, 한번 좀 찾아보자. 뭐 없나?
이, 일단 이걸 타야 되나? 타서
어, 뭐야, 뭐야. 출발한다. 어, 뭐야. 간다.
어?
가자, 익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때리지 마.
가버려.
안돼, 때리지 말라고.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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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오!
나도 타고 갈래.
나 이, 이 세계로 왔어.
<laughs>
나도 갈래.
예? 예? 저 이 세계로, 이 세, 이 세계로 왔는데요?
너무 느리신데요? <laughs> 어디 세월에 가시려고 <laughs> 내년에 가실 것 같은데.
뒤에서 좀 때려주시겠어요?
형, 내가 몇 번 했어?
<laughs>
삼 번이지?
어.
왕.
사 번, 사 번 빨리. 아, 일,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 빨리 일 번, 일 번, 일 번.
오, 뭐야.
어, 일 번 갔어.
나 일 번이야, 나 일 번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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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왔어요.
일 번.
일 번, 일, 아, 아, 잠시만요.
그 다음, 그 다음 누구야?
왜, 아, 아, 왜 다 뒤로 가는데 왜? 왜, 왜? 안 돼.
<laughs>
아, 다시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laughs> 다시 왔어요.
<laughs> 아, 다시 오셨네.
어, 야, 일 번, 일 번 밀어봐, 일 번.
여기 재밌더라고요, 여기.
어, 밀고 있어, 밀고
일 번 밀고.
왕, 간다.
안 돼, 이거 이렇게 깨도 되는 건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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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움직이는
됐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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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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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일 번, 그 다음에 몇 번이야, 이거? 이 번, 삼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어.
오케이.
사 번, 이 번, 오 번이다?
반대로 넘어갈 수 있는 건가, 이거?
야, 근데 나 너무 느려.
아니, 니가 타면 안 돼.
어, 뭐야? 반대로 어떻게 넘어가지?
나 사 번 보낼게.
오케이, 오케이. 사 번 보내고,
아.
그 다음에 몇 번이야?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이 번?
오.
어. 이거 이렇게 깨도 되는 건가? 나,
야, 근데 만약에 이거 이렇게 타고 왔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아.
나 이 세계로 왔어. 이, 이 세계, 이 세계 보고
이거 이 번이 안 밀려. 여기 이 번 걸렸어. 잘못 밀어서.
어? 왜?
<laughs> 이번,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쪽에, 안쪽에 걸렸어. 내가 못 들어가서.
갑니다, 이 번. 이 번 가요.
네, 오세요.
우후.
그 다음, 그 다음.
이 번 도착.
다음.
안 돼, 형! 안 돼!
어, 근데 왜 가? <laughs> 가지마, 이 번.
어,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에, 그 다음, 얘, 얘 몇 번이야, 얘?
왜?
얘, 얘, 너, 너 누구세요? 오 번, 오 번.
오 번?
어.
뭐, 그, 이거, 이거 맞지, 근데 우리 이렇게 하는 거.
그니, 그니까, 이렇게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일단, 일단 해.
어, 오 번도, 오 번도, 오 번도 걸렸어.
오 번 갑니다.
오 번도 걸렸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쭉쭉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 오고 있어.
뭐가 있어? 어, 됐다.
그리고, 이제, 버튼을
육 번.
굿.
누르면,
육 번 안 갔는데?
어? 육 번 안 가도 되는 것 같아.
아, 그래?
어딘가 열렸을 거야.
아무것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여기서, 여기에 딱 신호를 주면, 아무것도 없었다.
어, 이거 버튼 누르면? 아, 아무 일도 일어나.
오, 뭐야!
어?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오.
대홍단, 평양 대홍단 감자 가공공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동무? 저는 북조선 유일한 스마트 공장 에이아이 럼냐니라고 합니다.
하이.
지금 동무가 보고 있는 앞에 이것이 감자를 전달하는 장치입니다. 북조선에서 나는 감자 중에 최고의 감자들이 골라내어 이곳으로 모아 가공하여 동무들의 밥상을 가는 겁니다. 그러나 현재 공단, 공단의 가공이 일시적으로 멈추어서 모든 것을 수동으로 해야 합니다. 동무가 할 일은 각 컨베이어 벨트 앞에 놓여있는 감자 수레를 밀어 넣는 것이.
감자 수레를 밀어 넣는 거야?
아니 이거 설명이 이거였네.
아. 아, 이 설명이.
아 그렇네.
아.
우리 먼저 눌렀어야 했네.
우리 끝났는데?
어떡해?
아니지, 아니지.
다시 다시 밀어 놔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 잠시만.
다시 수레를 가져오자.
다시 가볼까? 아니 다시 들어가 볼게. 이 세계로 워프한다. 가버려.
<laughs> 다녀와.
다녀와이.
이 세계 도착.
이게 뭔 차이지?
어?
축하합니다 동무.
어, 뭐야? 에?
왜?
모든 수레를 안 맞게 두었습니다.
왜?
어!
아야, 뭐야 이게?
이거지.
야 우리 쪼끔 뭔가 아 이상하게 됐는데?
<laughs>
가시려는 곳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와, 이렇게 해결을 한다고? 역시 요정이야. 요정 믿고 있었다고.
역시 요정이야.
나만 믿어.
대박이네.
세계수의 요정 김일은입니다.
역시 이 세계의 요정.
북조선 최고의 보안 짱돌.
짱.
하지만 여친은 없지. <laughs> 아! 요정이 사람을 패요.
하하하.
요정은, 요정은 여자친구
<laughs>
하하하.
같은 거 몰라! 오!
<laughs>
올!
오!
어? 뭐야? 뭐야, 닭이 내렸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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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형, 여기 점수 있어, 안에.
먹었어.
뭐 뭐야?
오, 뭐야, 돼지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짱돌 없어짐, 짱돌 없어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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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강? 형? 어, 여기 점수 있어요.
웬 돼지야? 아 근데 돼지가 아니라 여기 이리미도 있고 여기 이리미도 있고.
소도 있어.
<laughs> 아이
<laughs>
조용, 조용!
<laughs> 어 뭐야 갑자기 왜 텔포가 된 거지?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한국이다.
우리나라인데?
오오오오오.
어 야 이거 올림픽 이거, 이거, 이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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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우와. 올림픽 경기장.
올림픽 경기장이야.
그니까.
오.
어 갑자기 왜 텔포가 된 거지?
아마 단서들이 다 모아서 알아서 체포된 것 같아.
잠깐 여기는 잠실이잖아. 그리고 벌써 밤이네?
잠실.
라고 하기엔 해가 중천에
잠실.
해가 중천에 뜬 무슨 소리?
떠 있는 어?
어?
뭐야?
탈출맵 특성상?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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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쨌든 여기가 잠실이라는 거. 그럼 설마 어?
뭐야? 단서.
뭐가 단서야?
내, 나한테 지금 단서가 있는데.
아 그래? 줘 봐.
픽? 어? 올림픽 경기장?
어?
단서가 올림픽 경기장이야.
야 요정이 뭘 야 요정이 보면 알아?
아야.
갖고 와. 아 진짜 미쳤나.
<laughs>
갖고 와.
어, 아니.
야 요정이 보면 아냐고. 요정이 보면 아냐고.
에, 올,
딱 대 임마.
올, 림,
아.
아, 그래서 그 이게 머리에 그게 있었구나.
픽,
이 글자가 이게.
아.
경, 기, 장.
어, 그렇네.
아, 글자가 새겨지는 게 저것 때문이었구나.
들어가야 되나 보다. 아야. <laughs> 어, 요즘 사람을 패?
단, 단서가 단순하네.
이게 단서냐? 아유, 이게 단서냐 진짜.
아, 진짜 범인 누구냐고.
아, 맞다. 아까 두바이에서 여권 찾았잖아.
아, 맞아. 우리 대한민국 여권 있었어.
아, 진짜?
아.
이건 어떡할까?
그냥 갖고 있는 게 나을 것 같은?